여러분, 창덕궁 후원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비밀정원, 산책, 힐링 맞아요. 근데요, 저는 오늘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 해요. 왕이 왜 정원을 그렇게 사랑했을까? 그냥 예뻐서? 쉬고 싶어서? 사실 조선의 왕들은 권력을 칼이나 군대만으로 보여주지 않았어요. 말하지 않아도 전달되는 언어, 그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 언어가 뭐였냐면 정원이었어요. 오늘은 창덕궁 후원을 걸으면서 그 안에 숨은 권력의 언어, 그리고 자연이 어떻게 정치가 됐는지 같이 풀어볼게요. 자, 그럼 숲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왜 후원은 자연스러운 척할까? 창덕궁 후원을 보면 신기한 느낌이 들어요. 어? 여기 되게 자연스럽다. 근데 그 자연스러움이 그냥 자연이 아니라는 게 포인트예요. 후원은 티나게 자연을 꺾어버리는 방식이 아니죠. 직선으로 쫙 밀고 나무를 규칙적으로 세워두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자연의 흐름을 따르는 듯 보여요. 여기서 조선 왕권의 핵심이 나와요. 조선의 왕은 내가 최고야 하고 밀어붙이는 절대군주 스타일이 아니라 유교적 세계관 안에서 하늘의 뜻을 받드는 존재로 자신을 연출해야 했거든요. 그래서 후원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나는 자연을 억압하지 않는다. 나는 질서를 따를 뿐이다. 예를 들어요. 길이 막 직선으로 뻗지 않고 부드럽게 휘어져 있죠. 인공 건물이 자연을 압도하지 않아요. 오히려 나무가 주인공이에요. 중심이 딱 하나로 정리된 게 아니라 비대칭적으로 분산돼 있어요. 이게 그냥 감성이 아니라 왕이 스스로를 어떤 통치자로 보이게 할지에 대한 정치적 연출이었어요. 아이러니하죠? 겸손해 보이는데 그 겸손이 오히려 정당한 왕이라는 힘이 되는 거예요. 나무는 우연이 아니다. 나무의 정치학. 자, 이제 더 흥미로운 걸 볼게요. 후원에 있는 나무들 그냥 예쁜 나무 심어둔 거 아니야? 싶잖아요. 근데요, 어떤 나무를 심었는가는 거의 메시지예요. 상징 언어죠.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같이 볼게요. 첫째, 소나무. 소나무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굽히지 않는 절개, 그리고 늘 푸른 느낌. 즉 흔들리지 않는 왕권, 지속되는 권위 같은 이미지가 딱 붙어요. 둘째, 느티나무. 느티나무는 옛날 마을 한가운데 서 있는 약간 모이는 나무잖아요. 사람들이 그늘 아래 모여 쉬고 이야기하고, 이건 백성을 중심에 둔다 같은 민본의 상징으로 읽히기 좋아요. 셋째, 단풍나무. 단풍은 변하죠. 계절이 바뀌면 색이 바뀌고 다시 떨어지고 다시 돋고. 이건 정치도 자연처럼 순환해야 한다, 때를 알아야 한다 같은 메시지로 연결돼요. 그리고 문화재 관련 자료들에서도 후원의 수령이 오래된 노거수들이 많이 남아있고 그 나무들이 특정 시기에 집중적으로 관리 식재된 흔적들이 이야기되곤 해요. 이게 단순 조경이라기보다는 정치적 메시지를 심었다고 볼 여지가 있다는 거죠. 여기서 질문 한번. 여러분은 나무를 볼 때 종류까지 보세요. 다음에 후원 가시면요, 그냥 예쁘다 해서 한 발 더 들어가서 왜 하필 이 나무지? 이렇게 한 번만 생각해보세요. 그 순간부터 후원이 갑자기 읽히기 시작하거든요.
왕의 산책로는 곧 권력의 동선. 그리고 후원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바로 누가 이 공간을 누릴 수 있었냐는 거예요. 후원은 기본적으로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공간이었죠. 심지어 신하도 허락 없이는 쉽게 접근하기 어려웠고요. 이 폐쇄성이 뭐로 바뀌냐면 신성함으로 바뀌어요. 왕만이 걷는 길, 왕만이 보는 풍경, 이 독점성 자체가 권력이 되는 거예요. 근데 더 재밌는 건요. 왕이 걷는 동선이 그냥 랜덤 산책이 아니라 느낌이 있어요. 연못을 지나고 숲을 지나고 그리고 다시 탁 트인 비어진 공간으로 이어지는 흐름. 이걸 유교적 감각으로 읽으면 거의 이런 구조예요. 욕망, 성찰, 비움. 정원은 왕을 직접 꾸짖지 않아요. 대신 조용히, 아주 조용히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들죠. 그러니까 후원은 힐링 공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왕이 왕으로서 자신을 다듬는 통치의 무대였던 거예요. 마무리. 창덕궁 후원을 걷다 보면요, 묘한 감정이 들어요. 평온한데 어딘가 긴장감이 있는 느낌. 아름다운데 계산이 숨어있는 느낌. 맞아요. 후원은 힐링의 공간이기 전에 권력이 스스로를 정당화한 무대였어요. 나무는 말이 없지만 그 침묵이야말로 가장 강한 언어였던 거죠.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던지고 마칠게요. 오늘날 우리의 도시는 어떤 방식으로 권력을 말하고 있을까요? 광장, 공원, 건물, 동선. 그 안에도 어쩌면 메시지가 숨어 있을지 몰라요. 다음에 창덕궁 가시면요, 사진보다 나무를 먼저 한번 보세요. 그들은 지금도 조용히 말하고 있을 테니까요. 오늘 이야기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후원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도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이야기로 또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